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우리 주변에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꽤 있지요. 그들 내면 깊숙한 곳에는 수치심이 짙게 깔려 있어요. 수치심은 뭔가 부족하다 그리고 수용될 수 없다는 느낌이 뒤섞인 감정이에요. 나르시시스트의 내면에도 수치심이 가득해요. 자신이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사람들에게 수용될 것 같지 않은 느낌 때문에 힘든 거죠. 그러다 보니 더 잘해야 해, 더 잘나 보여야 해, 더 많이 가져야 해 라는 식으로 자신을 몰아붙여요. 물론 겉으로 볼 때 완벽은커녕 허술하고 찌질하고 별 노력을 안 하는 것 같은 나르시시스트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나르시시스트는 내적으로 완벽에 집착해요. 그 완벽에 대한 마인드는 그들의 태도나 행동 패턴에 고스란히 녹아서 나타나죠. 그래서 1등에 집착하면서 자녀를 들들 볶고 멀쩡한 자동차를 놔두고 친구보다 더 멋진 자동차를 가지려 애를 쓰고 좀 더 멋져 보이는 짝을 만나기 위해 연애 상대를 갈아치우죠. 그렇다면 나르시시스트는 어째서 완벽에 집착하는 걸까요? 수치심에 기인한 불안 때문이에요. 그들은 뭐가 그렇게 불안한 걸까요? 먼저는 찌질한 자신의 모습이 드러날까봐 불안해요. 그들은 겉으로는 번듯해 보이지만 그 내면은 찌질하죠. 그러다 보니 자신의 겉과 속이 불일치한다는 게 드러날까봐 늘 불안해요. 누군가 자신의 못난 모습을 들춰내고 나약한 자기를 건드릴까봐 전전긍긍한다는 거죠. 그래서 호수 위에 우아하게 떠있기 위해 물속에 감춰진 다리를 수없이 저어야 하는 백조처럼 그들은 쉬지를 못해요. 때론 우아하지 않아도 되고 호수 위에 떠있지 않아도 되는데 말이죠. 사람은 중요한 타인에게 무조건적으로 수용되고 존재 자체로 사랑받아 본 경험이 있어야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런 경험이 충분하지 못한 경우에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면 사람들이 자기를 백조가 아니고 오리라고 비난하며 떠날 것 같은 불안에 시달리죠. 그렇다 보니 좀 더, 조금만 더 라면서 자기의 실제 모습을 부정하고 자기가 꿈꾸는 자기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더, 더, 더를 외치며 백조처럼 행세하려 들어요. 그렇게 도달할 수 없는 목표를 향해 자신을 채찍질하며 아프게 하다 보니까 상대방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줄 수가 없죠.
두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무시당할까봐 불안해서 완벽에 집착해요. 그들은 자신에 대해 자신감이 없어서 사람들이 자기를 무시할까봐 항상 불안해요. 자기가 봐도 자기가 별 볼 일 없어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의도적으로 자신의 중요성에 집착하면서 자기의 성취를 과장해요. 내면이 건강한 사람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당당하게 살아요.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는 그렇지 못해요. 나름대로의 신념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즉, 완벽할 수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러니 내가 완벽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야 라는 그릇된 신념이죠. 그래서 뭘 할 때마다 이번에도 반드시 완벽해야만 해 라고 끊임없이 되뇌이죠. 그들은 완벽할 수 없다면, 성공할 수 없다면 자신은 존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비현실적인 자기상에 매달리다 보니 완벽을 쫓게 되는 거죠. 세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감추고 싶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해야 할까봐 불안해서 완벽을 추구해요. 사람은 어린 시절 발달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인생의 굴곡을 경험하게 돼요. 어린애는 자기가 세상의 중심인 줄 알고 겁없이 이것저것에 손을 대죠. 기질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뭐든지 하겠다고 덤비거나 자기를 봐달라고 생떼를 부리기도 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게임에 져서 패배감을 맛보기도 하고 친구에게 외면당하면서 좌절감을 맞닥뜨리기도 하죠. 이런 과정을 되풀이하면서 자기 능력의 한계를 수용하게 되고 모든 사람이 자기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도 깨닫게 되죠. 그렇게 자기의 실체를 마주하며 한없이 초라해지고 쓰라림도 경험해요. 누구나 이런 과정을 피해가고 싶지만 거쳐야만 하죠. 이런 과정을 거쳐 나가면 건강한 내면을 형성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를 외면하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못한 채 어른이 되면 모든 걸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믿는 그 어린 꼬맹이 시절에 그냥 머물러 있게 돼요. 그런 사람들이 완벽주의로 가기 쉽고 나르시시스트가 바로 이런 경우에 해당되죠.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이런 이유들로 나르시시스트가 완벽에 집착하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애적인 우울 상태에 있어요. 도달할 수 없는 목표에 집착하니 우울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들은 관계 속에서 완벽하게 보이기 위해 자기 감정을 숨겨요. 힘든 것, 괴로운 것, 슬픈 것을 숨겨야 자기가 완벽해 보인다고 착각하니까요.
그렇게 성공이나 성취를 통해서만 자기 존재를 확인하려더니 진정한 행복감을 맛볼 수가 없죠. 완벽주의에서 벗어나려면 자기의 한계를 인정하고 수용해야 해요. 우린 피곤할 때 쉬어야 하고, 이해가 안 되면 다시 설명을 들어야 하고, 목표를 세웠지만 중간에 그만둘 수도 있는 존재라는 걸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자기를 건강하게 사랑해야 완벽주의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는 건강하게 자기를 사랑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 곁에 있는 우리도 그들에게 사랑받기가 어려운 거죠. 상담심리사 뽀유였습니다.